She said I won't be back in a while. Don't wait. Already.
크리스탈 수입사가 주최하고 25명의 샴페인 생산자들이 참가한 샴페인 서울 Grand Tasting에 다녀왔습니다. 강남 조선팰리스 호텔 3층 웨딩홀에서 평일 오후 1시부터 4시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샴페인 서울은 와인 평론가 피터 리암과 수입사 대표이자 유튜버인 이준혁 대표가 공동 기획하여 진행되었습니다. 샴페인만 3시간 동안 마실 수 있는 자리로서 유명한 자크 셀로스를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자리라고 해서 시작부터 기대가 되었습니다. 생산자들의 시음 와인 리스트와 이를 메모할 수 있는 tasting note와 전용 펜이 준비되었습니다. 1시간이 지나면 tasting 감각이 무뎌지기 때문에 자신이 관심 있는 생산자를 먼저 tasting하기를 추천합니다. 입장 시 나누어진 자료입니다. 방문하는 샴페인 수입사들을 샴페인 지도 위에 표기해 놓아서 terroir를 이해하기 좋았습니다. 생산자 스타일이 NM인지 RM인지 오가닉인지 가장 높은 친환경 인증인 HV인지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1년간 생산하는 와인 병수와 경작하는 밭의 크기는 헥타르로 표기했습니다. 1헥타르는 운동장 하나의 크기로 자크 셀로스가 7헥타르 6만 병 생산이고 베브클리코는 393헥타르에 9천만 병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들어가자마자 두 개의 긴 줄이 있었는데 하나는 살롱, 하나는 자크 셀로스였습니다. 참석 인원이 200명이기 때문에 100만원 이상의 고가의 와인들은 1시간 이내에 시음이 끝났습니다. 와인잔은 잘토 유니버설 잔이 제공되었습니다. 볼이 길쭉한 플루트 잔은 향을 맡기 힘들고 볼이 넓은 버건디 잔은 향을 분산시키기 때문에 보통 유니버설 잔을 많이 사용합니다. 25개의 생산자들이 직접 참여했고 통역을 위해 국내의 유명한 소믈리에들이 설명을 도와주었습니다. 미식 유튜버이신 비밀이아님이 자신이 수입하는 캐비어를 무료로 제공해 주셨습니다. 라그람담은 베브클리코의 상급 라인으로 2015, 2012, 2008을 버티컬로 tasting해 주었습니다. 2015는 아직 영한 시트러스, 레몬 향 위주로 나왔고 2012 빈티지는 밸런스가 가장 좋았습니다. 2008년은 숙성된 지 가장 오래되었지만 좋은 빈티지에서 오는 진한 응축도와 강렬한 산도, bubble감이 오히려 더 신선했습니다. RM 생산자는 자기 땅에서 포도를 만들어 판매하는 생산자를 뜻합니다. 따을랑은 도사주를 하지 않는 대표적인 RM 생산자로 1년에 12만 병을 생산합니다. 오가닉으로 와인을 만들어서 terroir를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데 주력하고 신선한 산미를 세련되게 뽑아내는 생산자입니다. 크룩은 NM 생산자로 1년에 60만 병을 생산합니다. 크룩의 철학은 모든 샴페인을 동일한 퀄리티로 만드는 것이어서 최신 빈을 마셔도 크룩만의 고소한 너트향, 풍부한 브리오시향과 고급 샴에서 느껴지는 짜릿한 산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날 최고의 샴페인은 단연 자크 셀로스의 기본급인 이니셜이었습니다. 국내에서 7, 80만원 정도 하지만 거의 끝날 때까지 서비스를 해주었습니다. 솔레라 방식으로 만들어서 예상되는 선한 뉘앙스, 꼬냑향이 있었고 달달한 꿀향과 감칠맛, 길게 이어지는 깊이감이 그냥 클래스가 다르다고 느꼈습니다. 앙리 지로는 생산자, 디렉터가 모두 참여를 했고 매우 이 행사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아쉽게도 상위 라인인 아르고는 마시지 못했지만 생산자가 따라주는 에스프릿은 더욱 맛있었습니다. 대표적인 RM 생산자로 조프루아는 부스 밖에서 직접 와인을 따라주셨습니다.
Approachable. You drink it, it's very fruity, nice minerality. It's a brut nature, so without any sugar.
이날 자크 셀로스 다음으로 가장 좋았던 생산자로 프레드릭 사바르입니다. 지금은 NM 생산자로 생산량을 늘리고 있음에도 국내에서 많은 팬을 가진 생산자로 수입 물량이 적어서 구하기가 힘든 와인입니다. 기본급이지만 루베르튀르는 이니셜과 비슷했고 이미 혀의 감각이 없었지만 직관적으로 산도, 미네랄 밸런스가 무척 좋다고 느꼈습니다. 둘 다 잘하기 힘든 블랑드 블랑과 블랑드 누아를 가장 자유자재로 컨트롤하는 생산자로 에릭 호데즈입니다. 에페메르는 프레드릭 사바르가 양조하고 필립 드레몽이 유통하는 와인으로 이름 뒤의 숫자는 이 blending 비율로 만든 유일한 와인으로 반복해서 만들지 않는다고 합니다. 007의 샴페인으로 유명한 볼링저입니다. 작은 버블이 촘촘하게 입안을 간지럽히듯 입을 가득 채워주고 부드럽고 우아한 산미가 너무 좋았습니다. 가장 마지막에 위치해서 끝나기 직전에 마셨음에도 fresh한 산도가 인상적이었던 아르노 마르겐입니다. 5대째인 마틸드가 직접 서브해 주었고 시큼하다고만 생각했던 RM 샴페인에 대한 인식을 바꾸어 주었습니다. 아쉽게도 자크 셀로스는 이번이 마지막 방문이라고 하니 3시간이라는 시간이 좀 더 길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최 측의 인사와 함께 시음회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참석하신 winemaker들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Well, thank you very much. I think this has been a fantastic tasting today. I want to thank all of the producers who participated. It's fantastic to have them here in Seoul.
생산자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한국 시장에 대한 관심이 높다는 걸 느꼈고 호기심 많은 참가자들에 대해 매우 높게 평가함을 느꼈습니다. 와인을 만든 behind story를 듣고 winemaker가 직접 주는 와인을 마시니 그 와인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져서 좋았습니다. 단 하나 아쉬운 점은 3시간이라는 짧은 시간에 25개의 샴페인을 마시는 것이 힘들었다는 점과 다음에는 오전 오후로 나누어서 좀 더 시간을 가지고 마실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차세대 젊은 RM 생산자들의 인터뷰한 내용을 담아보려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샴페인 서울에서 인터뷰한 떠오르는 RM 생산자 3명을 소개하려 합니다. 페후 시모네는 프랑스 샹파뉴 랭스 지역의 베르즈네에 위치한 샴페인 하우스로 자신의 포도밭에서 포도를 만들어 유통하는 RM 생산자입니다. 1년에 운동장 7개 크기인 7.5헥타르의 포도밭에서 4만 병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10년 전부터 organic 생산 방식을 채택해 동물성인 젖산 발효를 금지하고 terroir를 그대로 표현하는 fresh한 산도와 미네랄을 강조합니다. 라인업은 펜니오 1번부터 6번까지 시리즈로 부르고뉴처럼 single vineyard에서 와인을 생산합니다. 1번부터 3번은 Blanc de Noir로 피노누아 100%로 만들고 4번부터 6번은 샤도네이로 만듭니다. 기본급인 Face Node는 샤도 70%, 피노 30%의 blending으로 솔레라 방식으로 만들어서 약간의 산화 뉘앙스와 부드러운 산미로 마시기 편한 와인입니다. 시그니처 와인은 펜니오 1번이고 샴페인 서울 시음회에서는 3번을 프리미엄 와인으로 추천해 주셨습니다. 4대째 샴페인 하우스를 이끌고 있는 데이비드 페후와 인터뷰한 내용을 소개합니다. Tell me about your champagne, especially for style or some special aroma, etc.
So Pehu Simonet is a small family company. I'm the fourth generation, based in Verzenay. So we working mostly Pinot Noir, 80% Pinot Noir. And what I want to create is to explain terroir. I have a really nice terroir for Pinot Noir, and we created a lot of single vineyard cuvée. Realize a big blend with different cépages, different villages, on different vintages. So I have a singular way. For me, the difference between entry cuvée and the prestige line, it's a big brand concept. I have two ranges in the domain. First, cuvée I like Fast North because of north exposition, and it's traditional champagne blend. I created assemblage with Pinot Noir and Chardonnay, different villages, Verzenay, Verzy, and Sillery, on different vintages. So it's really traditional. And between, I create a single vineyard cuvée, probably mostly Burgundy philosophy. So the wine explain One village, one plot, one grape variety, and one vintage. 2020 is a really big vintage, but 2019 is really nice too. Probably 20, it's a much more full-bodied vintage, a big potential, high maturity. 2008 is a really great vintage with high acidity, so a nice potential for aging. We make attention to the environment. We're working in an organic way since 10 years. We use horses, we use sheep to eat the grass in the vineyard. We practice agroforestry. So agroforestry, we planted trees in the vineyard to create a different climate in the vineyard. More and more oxidative style. Of course, we practice Solera to create the blending cuvée, the assemblage. And for the Pinot Meunier, it's not my way. In Verzenay, here is just Pinot Noir and Chardonnay. I don't tell of it. But it's an interesting grape variety, of course. First, I think the best moment is in the morning, before lunch. And I like the cave temperature. The temperature in the cellar in Champagne is 11, 12, 13 degrees. And for me, it's a good way to taste the wine. And of course, it's important to have a nice glass like that to explain the aroma.
So last question is any some comment for Korean champagne lover?
The Korean, a good culture of wine, very curious, and I think it's a really important market for the future. We began with Dilettante wine cellar in 2022, in September. So it's a new market, but very pushy.
Okay.
<laughs>
Thank you.
Thank you.
지난 시간에 이어 떠오르는 RM 샴페인 생산자를 소개합니다. 피에르 파이야는 RM 샴페인 생산자로 프랑스 부지 지역을 베이스로 1946년 와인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11헥타르의 포도밭에서 피노누아 90%, 샤도네 10% 비율로 연간 92,000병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Organic 생산 방식으로 유익한 미생물을 보존하고 자체 제작한 유기농 비료를 사용합니다. Terroir를 자연 그대로 표현하기 위해 노력하여 fresh한 산도와 미네랄을 강조합니다. 병입 후 19세기에 만들어진 17m에 위치한 지하 cellar에서 3년에서 10년간 숙성이 이루어지는데 리숙성을 통해 와인의 밸런스를 부여합니다. 파이야의 라인업은 기본급인 레 파셀로 샤르도네 30%, 피노누아 70%로 만듭니다. 최신 빈티지는 2018 빈티지이고 2017 빈티지는 샤르도네 100%로 만든 블랑 드 블랑입니다. 생산자의 추천 와인은 2012 빈티지인 라 그랑 레콜트입니다. Tell us about your champagne house.
So the family, it's a family business. It's a small winery located in a village Grand Cru called Bouzy. The name is Pierre Paillard. It's a family business. I work with my brother, Quentin, who is taking care of the cellar, and I do the vineyards. I'm Antoine. And we've been doing wine in that village for 8 generations. So it's a beautiful village, mostly known for Pinot Noir, because it has a very specific soil facing the south. So it produces very large and aromatic Pinot Noir, but with a lot of elegance because of the subsoil, because of the chalk. They are also all Grand Cru and all from the very nice village of Bouzy. So, but when you, of course, it's a blend of different vineyards, young vines, some old vines as well. So you have a very delicate, aromatic and beautiful Pinot Noir wine. But of course, on the Prestige Cuvée, we use older vineyards, which has more character. So it produces wine with more density, more deepness, more structure. And also we keep those bottles for 10 years for the Prestige Cuvée. We keep them 10 years and more in our cellar. So they are, when we sell them, they're already perfect.
18 was a very nice vintage, very generous. The grapes were perfect, in perfect conditions, so we were very happy with the quality. But it was very important as a producer to control the yields, so the quantity of grapes we have at the harvest, because to produce beautiful Pinot Noir, you need to have low yields to get concentration. If you have low yields, you can reach a good maturity level and complete very balanced champagne. So terroir has a lot of importance, but then the yields you have are also very important. The global warming is by definition something we have to take care of and something we have to, which is bad. In Champagne is the northern vineyard in France, and also the soil is mostly made with chalk. So even if the weather condition is hotter, it's at the moment for Champagne, it creates a little bit more maturity in the wines, but it's actually quite good. <laughs> So higher, improve the not the quality, but we have more sugar on the grapes, and it was something that was sometimes missing in Champagne. So nowadays it's the perfect vintages and the perfect condition. First, the temperature, not too cold. Temperature is important. When you serve a bottle of champagne, the wine has to breathe. So open the bottle a few minutes before, and also use a glass that let the wine breathe as well. Not a glass which is too open, but not also a glass which is too thin. Then you lose a lot of flavors. So choose a glass that is a little bit more open. And then yeah. Just enjoy the wine as it tastes and feel, I hope you feel, feel free to taste so many different champagne and taste the terroir you like and keep going with things you like. Don't think about like things you run, and listen to your comments, because you are teaching people how to drink champagne and learning champagne. So very good.
Thank you.
Enjoy. Okay. Cheers.
3분 만에 끝나는 와인 이야기, 세상의 모든 와인입니다. 매주 한 편씩 업데이트되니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